뭐 표현을 하자면 개이득? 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자주 언급했던 지원사업이 드디어 공고를 떼었네요. 물론 전국은 아니고요, 경주하고 포항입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원래 기존에는 사업지원금이 700만 원인데 1200만 원으로 증액됐습니다. 증액. 자, 사업 명칭은요, 청년창업 지원사업이고, 경주는 위덕대학교, 포항은 선린대학교에서 해당 사업을 운영합니다. 각 기관별 모집 인원은 20명이고요. 자격 요건은 예비 창업자 되고요. 창업자 같은 경우에는 1년 미만이어야 돼요. 1년 미만. 자, 나이는 만 39세 미만이어야 됩니다. 1981년 1월 1일생부터 2020년 12월 31일생까지 해당 지원 사업에 참여를 하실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경주는 경주시에 거주지를 두거나 사업장 주소지를 두면 되고요. 포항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포항에 거주를 하거나 포항시에 주소지를 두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1년 미만 창업자의 사업자 등록일 기준은요, 2019년 2월 이후 사업자 등록된 분이시라면 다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1년 미만. 그리고 평가 절차에 대해서 제가 또 안내해 드릴 건데요. 되게 쉽습니다. 서류가 몇 장이 안 돼요. 제가 심사위원 가면서 수기로 작성해서 내놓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이 해당 지원 사업은요, 물론 이제 지역 편차가 굉장히 크겠지만 제가 경북권에서 봤을 때는 경쟁률이 1대1입니다. 거의 한 1.5대1, 높으면 한 2대1 정도. 그래서 이 해당 지원 사업은 여러분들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자격이 되신다면 아, 금액이 얼마 안 되네, 이런 거 다 접어두시고 무조건 참석하십시오. 무조건 이 지원 사업에 꼭 참가하시는 걸 추천 아니고요, 권유 아니고요, 하세요. 하셔야 돼요. 왜냐? 후속 연계 사업들이 꼭 있습니다. 뭐 테크노파크라든지 기타 지원 사업들, 또는 경북 콘텐츠 코리아 진흥원, 뭐 더 나아가서는 뭐 창업랩 같은 이런 기타 유관기관들에서 사업을 운영함에 있어서요, 이에 해당 지원 사업을 수혜받은 사람들만 대상으로 지원을 많이 받습니다. 경북권역 기준으로 했을 때는요, 청년 창업 심화 그리고 레벨업, 저번에 제가 영상 한번 찍었어요. 심화, 레벨업, 그리고 이 사업을 한 사람만 뭐 크라우드 펀딩이라든지 기타 지원들이 제공이 됩니다. 물론 2020년도에 신청을 하셔서 사업을 수행하시면 2021년도에 해당 사업에 참여가 가능하지만 굉장히 좋은 사업이에요. 지금 당장 초기 스타트업 할 때 1200만 원 정도로 우리가 사업을 진행하면은 안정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다음 연도 넘어가면 허덕허덕거립니다. 왜? 이제 갓 시작했고 수익이 많이 안 나기 때문에. 그런데 이 사업을 진행했기 때문에 다른 사업에도 참여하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거든요. 경쟁률도 비슷비슷합니다. 보통 2대1, 3대1 내외입니다. 이 지원사업 제가 봤을 때는요. 아닌 경우 있을 수 있어요. 참고만 하세요. 그러면은 다음 연도에 우리가 최대한 모든 지원사업을 받았다, 제조 생산을 해서. 그럼 제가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1억 내외 정도 될 것 같아요. 못해도 최소 3천은 추가적으로 지원 사업비를 확보하실 수 있어요. 굉장히 좋은 사업입니다. 아시겠죠?
아유, 강조하다 보니까 <laughs> 넘어가 버렸네. 자, 신청 기간은요, 선린대학교하고 경주하고 기간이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경주가 4월 10일까지인 걸로 제가 인지를 하고 있고요. 포항은 17일까지인 걸로 알고 있는데 보다 명확한 거는 제가 영상 편집하면서 우리 유피디님한테 여기 이렇게 경주 그리고 포항 신청 일자를 다시 한번 올려달라고 요청을 할게요. 평가 절차는 간단합니다. 간단하죠. 서류 발표 심사 두 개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뭐 뻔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리고 고득점 순으로 선발을 하고요. 제가 여태까지 봤을 때 중도 탈락이라든지 중도 포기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어디에서 막 사업비 집행 관련된 항목들이 있어요. 막 마케팅비 어떻게 써야 되고 전체 몇 퍼센트만 써야 되고 여긴 좀 까탈스럽거든요. 돈은 적은데 뭐 다 똑같긴 한데요. 그거에 대해서 내가 사업하려고 1200만 원 받았는데 월세도 안 되고 보증금도 안 되고 기계도 못 사니까 안 되겠구나 하고 그냥 중간에 포기해버리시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요, 회사가 재무 컨설팅을 받듯이 이 사업비 집행 컨설팅도 받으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 이런 사업에 참여하는 멘토링 하시는 대표님 다는 아닐 거예요. 일부가 또는 뭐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 사업비 집행에 관련된 멘토링을 직접적으로 잘 도와주지 않습니다. 사실 함부로 하기가 어렵거든요. 돈 이렇게 써라 저렇게 써라 했다가 아무짝에 쓸모없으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만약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저한테 메일이나 댓글로 문의 주시면 이런 식으로 쓰시면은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업비 집행을 못해서 어떻게 하냐, 쓸 데가 없다, 그래서 중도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내가 발표까지 했는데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아, 나 몰라 하지 마시고요. 후보가 있습니다. 중도 탈락자가 생기면 뒤에서 이렇게 땡겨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되실 수 있어요. 신청 방법은요, 경주, 포항 둘 다 동일합니다. 방문 접수가 있고요, 이메일 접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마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방문 접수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메일 접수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메일 주소는 경주 그리고 포항 이렇게 제가 화면에 깔아 드릴게요. 자, 그리고 팁은요, 팁이 조금 있어요. 이 해당 지원 사업은 분야가 있는데요. 일반 창업도 가능하고 6차 지식 기반 기술 분야 다 됩니다. 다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처음에 만약에 창업을 하게 되면은 기술이 뭔지 지식이 뭔지 잘 모르세요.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술 분야, HW 하드웨어 쪽으로 생산품을 만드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과즙 짜는 기계를 제조 생산하거나 커피 로스팅 기계를 생산하는 업종, 그리고 또는 우리가 이런 핀마이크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조 생산하는 업종을 보고 기술 창업이라고 합니다. 뭐 정확히 따지면 더 포괄적이긴 한데요. 일단 대략적으로 이렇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지식 기반 사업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서비스업이라고 인지하시면 되고요. 디자인 회사, 영상, 콘텐츠, 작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대부분 이런 것들이 지식 기반 사업이라고 인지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제가 하고 있는 컨설팅 또한 지식 기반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맥락은 디자인 사업이지만요. 자, 그리고 6차 산업, 농사를 짓고 그 농가에서 생산되는 1차 생산품을 가공 판매하고 교육 서비스까지 연계할 경우 6차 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은 그 폭을 좀 줄이는 방향인 것 같아요. 왜? 이걸 다 일괄적으로 하기는 어려우니까. 자, 그리고 일반 창업, 뭐 표현을 하자면 개이득? 식당도 되시고요. 유흥업소 이런 거 빼고요.
유흥업소 이런 거 안 되고 식당업, 퀵배달 이런 것들까지도 이 해당 지원 사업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20명을 뽑으면은요, 전체에서 10% 내외를 일반 창업으로 제가 뽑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운영 기간마다 다를 수 있어요. 피셜입니다. 그러면 2명은 일반 창업으로 뽑는다는 거예요. 가능성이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금 평가절하하는 건 아닌데 해당 지원 사업이 거의 제일 하위 클래스에 있는 지원 사업이기 때문에 정말 경험이 없거나 모르시는 분들이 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중간에 사업비를 잘못 집행해서 환수당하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몇 가지 짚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사용 내역 허위 보고. 대표적으로 어디서 많이 생기냐면 처음에 뭐 홈페이지 만들기 위해서 300을 계약했어요. 이거를 홈페이지 만들다가 중간에 협의를 변경해서 그러면은 홈페이지를 만들지 말고 영상하고 홍보물을 만들자 하고 그걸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보고를 했는데 계약서와 제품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만들지도 않은 홈페이지를 그냥 막 얹는 경우가 생겼어요. 다른 데서 캡처해 와서 막 로고만 바꿔가지고 여기 업체한테 해달라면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게 발각되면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감시기간이 2년이에요. 2년 동안입니다. 그리고 부정방법 교부받은 경우 3년, 조금 애매하긴 한데 사업계획서를 누군가 다른 사람이 써준 거 아니면 없는 아이템 쓴 거 뭐 이런 걸로 두 개 다가 아마 해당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참고하시고, 그리고 중도 수행 포기 2022년 12월 30일까지 사업이 운영되는데 수행 포기 3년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수행을 해서 사업계획서를 내고 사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2022년도에. 근데 3년 안에 사업을 폐업하면은 지원금 환수하겠다라는 내용으로 제가 인지가 되네요. 그리고 최종 보고서 있죠. 우리가 이 사업을 다 종료하면 우리가 이 돈으로 뭘 했고 뭘 했고 사업 매출 얼마가 나왔고 이렇게 했다라는 보고서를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 <laughs> 미제출하는 경우가 있어요. 바빠서 1주, 2주, 한 달 이렇게 차일피일 미루다가 환수당하는 경우를 제가 봤어요. 2년 전에 진짜로 있었어요. 그때 700만 원짜리 당시인데 실컷 쓰고 아 보고서 나중에 줄게요, 나중에 줄게요, 나중에 줄게요, 아 오늘 해드릴게요, 오늘 해드릴게요 하다가 결국에 뭐 괘씸죄에 사실 걸린 거라고 보죠. 거기서 딱 잘려서 금액을 환수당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이거는 2년 동안이에요. 근데 이게 2년 뭐 몇 년 기간이 적혀지는데 이게 유의미할까 싶긴 한데 하여튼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중간 조직기관 뭐 대학교라든지 지역단체 기관에서 운영을 하고 최종 컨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할 시군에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들이 굉장히 쪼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잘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 지원 사업들은 추후에 후속 사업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금액이 적고 뭐 이렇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꼭 신청하시는 걸 꼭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해당 사업 지원하면 사업 수행 시작부터 해서 매월 8시간 의무교육이 있습니다. 빠지면 환수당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육 열심히 참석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이 사업계획서 제가 말씀드렸죠. 물론 올해는 다를 수 있지만 경쟁률이 2대1이 채 안 되는 경쟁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열심히 써서 적격증비자료 잘 준비하셔서 하시면은 정말 잘 될 거예요. 뭐 참고자료, 이제 예시자료들 있으면 제가 동의를 구하고 한번 공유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 안녕.